저는 지금 딸랏롯빠이2에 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배경이 딸랏롯빠이2 하면은 굉장히 유명한 그런 photoview라고 할 수 있는 곳에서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롯빠이2 야시장 구경 오시는 분들의 그 대표적인 명소고요. 여기는 뭐 이제 외국인들이 많이 오는 곳입니다. 원래 롯바이가 1 있고 2가 있는데 1은 여기서 거의 뭐 반대편 쪽에 상당히 멀리 있어요. 거기는 거의 그 로컬 야시장이라고 볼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외국인들이 주로 많이 오는 그런 곳입니다. 그래서 여기 photoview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그리고 여기에 어떻게 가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이곳을 올라와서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런 길을 한 번에 보여드릴까 합니다. 저는 지금 이거를 계단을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가 지금 4층에 있거든요. 그래서 계단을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뭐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 땀을 뻘뻘 흘리면서 올라왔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이 photoview에서 사진을 찍는 그런 위치까지 한 번에 보여드릴까 합니다. 이쪽 방향은 롯바이 야시장 입구가 되겠고요. 이제 그 롯바이 하면은 가장 그 유명한 photoview가 바로 이 건물 주차장에 있습니다. 에스플라나드라고 이 건물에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자, 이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사진을 찍는 이 photoview를 한번 찾아드릴까 합니다. 여기는 10시면은 이제 문을 닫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늦은 시간에 가려면은 이 지하로 내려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지하로, 바로 옆에 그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하로 지하 이 탑스마켓이라고 있는데 이 탑스마켓이 이 건물 지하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하로 내려오면은 문이 열리고요. 여기서 오른쪽 우측으로 이대로 길을 쭉 따라가시면은 엘리베이터가 나옵니다. 쭉 가는 길이 조금 거리가 있기 때문에 혹시나 <laughs> 계속 걸어가는데 <laughs> 엘리베이터가 안 나온다고 <laughs> 길 잘못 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계속 좀 걸어가셔야 돼요. 늦은 시간, 지금 제가 10시 넘어서 들어왔기 때문에 늦은 시간이어서 이렇게 걸어가는 거고요. 원래 같으면 이제 1층에서 바로 들어가는데 어차피 들어가도 똑같습니다. 걸어가는 길 루트는요. 뭐 큰 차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 건물 영업시간이 밤 10시고 지금 제가 찍는 시간이 10시 반이거든요. 밤 10시 반이거든요. 롯빠이 야시장은 새벽 1시까지 합니다. 그런데 보통은 한 자정 정도면 뭐 거의 파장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롯빠이 야시장을 즐기시려면은 적어도 저녁 8시쯤에는 오셔야 그래도 한 2시간 여유 있게 보내다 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누르시고 4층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4층 주차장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 포토뷰가 주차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혼동하지 말아야 될 게 지금 3층, 4층, 3층, 2층 MGB 이렇게 써 있잖아요. 자, 일단 제가 엘리베이터 4층 누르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BGM 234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laughs> 착각을 할 수 있는 게 이 밑으로는 전부 다 1층, 지하 1층, 지하 2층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조금 표기가 여기에서는 좀 다르게 돼 있더라고요. 이 건물은. 이 B가 지하 1층인 것 같습니다. G가 1층이고요. 자, 이렇게 해서 4층 도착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자, 여기서 다시 왼쪽 이 주차장 쪽입니다. 지상 4층 주차장요. 지상 4층 주차장 쪽에 보면은 자, 저기 멀리 이렇게 사람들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4층이라고 딱 표기되어 있죠. 자, 이 주차장을 쭉 따라서 쭉 가시면은 저렇게 여행 오신 분들이 사진 찍으러 이렇게 모입니다. 4층이 보통 추천들을 많이 하고요. 그 다음으로는 뭐 3층으로 가셔서 찍으셔도 되고, 그리고 만약에 왔는데 이 문이 다 닫아졌다 그러면 지하 주차장 계단을 이용하셔도 됩니다. 제가 내려갈 때는 이 계단을 이용을 해서 나가는 것도 같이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4층과 지상이죠. 지상 주차장 4층, 그리고 저기 위쪽에도 포토뷰고, 보통은 이렇게 지상 주차장 4층에서 자, 지금과 같은 아름다운 야경을 촬영들을 많이 하십니다. 멋있죠? 야경? 멋지죠? 지금이 밤 10시 반 조금 넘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렇게 모여서들 촬영들 많이 하고요. 여기 바로 위쪽도, 여기도 포토뷰입니다. 여기도 사진들을 굉장히 많이 찍는데, 여기는 보통 이 셀카 view를 많이 찍거든요. 여기는 살짝 그 측면으로 나와서 자, 이렇게 사진을 담아갑니다. 아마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블로그나 유튜브에서 롯빠이2 야시장 야경 사진, 아주 그 대표적인 사진이죠. 이 구도로 나온 사진을 정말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 태국 여행 가시는 분들은요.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지금 제가 이 가는 길을 올려드리는 겁니다. 여기가 고정적인 이 포토뷰가 되겠고요. 이제 다시 나가는 길은 좀 전과 똑같습니다. 엘리베이터 타고 이 지하 1층이라든가 아니면 1층에서 내리셔서 가셔도 되고요. 만약에 10시 넘어서, 여기가 매장 영업시간이 10시여서 10시에 문을 닫기 때문에 10시가 넘어가지고 이 정문으로 출입이 어려울 경우에는 지금과 같이 이렇게 계단을 이용해서 가시면 됩니다. 계단을 이렇게 4층이라고 되어 있죠? 계단을 이용해서 내려가면은 되는데, 여기는 그 계단 이 표시도 한 층마다 ABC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아마 여기 계단으로 올라오시는 분들은 요거 4칸 올라가면은 4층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계시거든요. 근데 이렇게 A, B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계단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저도 처음에 계단 타고 올라왔을 때 <laughs> 이건 뭐 가도 가도 끝이 없는 것 같고, 그래서 되게 땀 뻘뻘 흘리고 올라왔었는데요. 자, 지금 다시 내려가고 있습니다. 자, 2층 A, 지상 주차장입니다. 지하 주차장 아니에요. 지상 주차장입니다. 2층, 그리고 1층. 좀 전에 그 엘리베이터에서 BGM이라고 보셨잖아요. 그거랑 똑같습니다. 여기 지금 M이거든요. 네. 탑스마켓. 그래서 이렇게 늦은 시간이기 때문에 지금 매장 문을 다 닫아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면은 딱 나가는 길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걸어가면은 다시 출구가 이제 나오겠죠. 이거는 그 영업시간이 저녁 10시까지이기 때문에 이 10시 이후에 오시는 분들이라면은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됩니다. 영업시간에 오시면은 뭐 간단하게 건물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엘리베이터로 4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4층으로 올라가셔서 4층 주차장으로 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매장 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이 1층입니다. 이제 영업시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다들 나오고 있습니다. 보통은 이렇게 1층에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시면 되는데 지금은 이제 늦은 시간이라 영업시간이 끝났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된 구역 하나, 이쪽으로 제가 나오고, 좀 전에 제가 처음에 찍었던 곳은 정문 입구고요. 여기는 정문에서 바로 오른쪽 정문을 바라보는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또 다른 입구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촬영을 하시고 나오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저기 보시면은 피자 시즐러 가게가 있고요. 이 간판들 잘 기억하셔서 옆문으로 이렇게 나오면 되고요. 제가 좀 전에 촬영했던 곳이 이제 저렇게 불빛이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걸어가면은 지금 뭐 야시장 한참 피크타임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유, 지금 <laughs> 12월이고 한국은 제가 알기로는 오늘 뭐 눈 비도 오고 그런다고 하는데 굉장히 추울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추위를 피해서 이렇게 태국에 오게 됐습니다. 뭐 반찬 갖다 주겠다는 명목 아래 왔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옆으로 오시면은 이렇게 에스플라나드 건물 정면이 나오게 됩니다. 원래 같으면은 이 영업시간에 오시면은 이 정문으로 들어가셔서 촬영을 하실 수 있는데, 아무래도 야경 사진이라고 하면은 좀 늦은 시간에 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일부러 영업시간 끝나는 10시 넘어서 와봤고요. 그래서 1층 입구가 문이 이제 영업시간이 끝나서 잠기면 이렇게 지하로 내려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전처럼 이 정면을 바라봤을 때 오른쪽 옆에 있는 게이트를 통해서 들어가셔서 똑같이 지하 주차장으로 해서 계단으로 올라가셔도 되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상 4층으로 가셔서 4층 주차장 이 왼쪽으로 꺾으셔서요. 4층 주차장 왼쪽으로 꺾으셔서 쭉 가시면은 아마 이렇게 사람들이 모여서 사진을 찍는 그런 광경들이 바로 눈에 보일 겁니다. 가셔서 멋진 야경 사진을 여러분들의 모습과 함께 아름답게 담아서 좋은 여행의 추억으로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이 지금 여기 왼쪽 옆에 입구로는 여기로 들어가면 이제 롯빠이2 야시장이 되겠습니다. 지금 뭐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기 대부분이 외국인 관광객들이 굉장히 많고요. 최근에는 뭐 중국인들이 굉장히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롯빠이2 딸랏롯빠이2 야시장 포토뷰 가는 길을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지금까지 드리머로드 DR이었습니다. 태국의 밤은 지루하지 않습니다.